안녕하세요. <laughs> 아, 지금 제가 당 떨어져 가지고요, 핫초코 한 잔 마시고 있습니다. <laughs>
Lost track of the forest through the trees, forgot what I was chasing.
안녕하세요. 피부과전문의 김홍석입니다. 오늘은 여드름을 나쁘게 만들어주는 음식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우리 예전에는요, 원장님, 저 여드름 생기는데 음식 뭐 조심하면 되나요? 그럼 그때마다 어떻게 얘기했냐면, 아, 상관없어요. 그냥 편하게 다 드시고 뭐 그냥 큰 문제 없어요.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런데 요즘은 그러지 않습니다. 음식이 영향을 미친다는 보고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음식에 대한 것들을 설명을 드립니다. 여드름의 주 원인은 뭐예요? 피지잖아요, 피지. 이 피지는 아무래도 피지산 분비가 증가하게 되면 여드름이 생길 수 있는 빈도가 높아지죠. 근데 만약에 음식이 이 피지를 많이 나오게 한다면요, 충분히 여드름이 생길 수 있잖아요. 이러한 원리를 기반으로 해서 연구를 한 거죠. 첫 번째는 우유입니다. 그리고 우유와 함께 당연히 유제품도 포함되죠. 이게 뭐냐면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우유를 먹은 군하고 우유를 먹지 않은 사람들하고 비교를 했더니 우유를 먹은 친구들한테 훨씬 여드름이 많이 난다는 것을 통계적으로 보고를 한 거죠. 이제 하루에 우유를 두 잔 이상 마시게 되면 여드름이 많이 생긴다더라 라는 노르웨이 연구도 있고요. 그래서 이 우유 안에 있는 성분을 확인을 해본 거죠. 그랬더니 결국 우리 몸에서 호르몬과 비슷한 역할을 하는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 중에 아이지에프 원이라고 하는 성분이 아주 중요한데요. 이거는 Insulin-like Growth Factor 원이라고 하는 일종의 호르몬입니다. 이 아이지에프 원은요, 피지 분비를 증가시키고요, 우리 피부에 있는 각질 세포를 빠르게 좀 분화를 시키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드름의 되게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가 피지 분비가 증가하고, 그 다음에 피부 표면에 있는 각질 세포가 빠르게 분화되는 과정에서 너무 갑자기 쌓이니까 막히잖아요. 그러니까 피지 분비가 많아지는 게 막혀서 밖으로 배출이 못하니까 안에 여드름이 생기죠. 근데 이 아이지에프 원이 바로 그런 역할을 합니다.
우유에는 안드로겐, 프로게스테론, IGF-1 같은 성분들이 들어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하루에 우유를 두 잔 이상씩 마시게 되면 여드름이 생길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높아진다는 거죠. 그리고 이 우유를 기반으로 해서 만든 유제품, 대표적인 게 크림치즈, 코타주 치즈, 아이스크림. 그래서 이것도 여드름을 나쁘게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우유는 일반 우유하고 저지방 우유, 그리고 탈지유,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크게 분류가 되거든요. 일반 우유는 지방 함량이 보통 한 삼에서 사 퍼센트, 그 다음 저지방 우유는 뭐 좀 종류에 따라 다르긴 한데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이렇게 있고요. 탈지유는 아예 지방을 뺀 거예요. 영 점 일 퍼센트 이하 지방 함량을 가지고 있는 우유를 탈지유라고 하죠. 지방 함량이 많은 일반 우유가 훨씬 여드름이 잘 생길 것 같은데, 탈지유에서 많은 이유는 탈지유는 지방 함량이 적다 보니까 영양소로서 칼로리가 적잖아요. 칼로리를 맞추기 위해서 보통 유청단백, 웨이 프로틴이라고 하는데 이 유청단백을 함께 넣는 경우가 많아요. 그 유청단백 역시 우유에서 만들어진 단백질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 탈지유 단독으로 쓰는 경우도 있지만 탈지유와 유청단백이 섞인 제품들이 많고요. 그런데 이걸 먹게 되니까 당연히 더 여드름이 많이 생기기도 하는 거죠. 주로 어디서 이거를 쉽게 접할 수 있냐면 보충제예요. 운동하는 분들 몸 키우려고 보충제 사 먹잖아요. 근데 보충제 흡수를 잘 되게끔 하기 위한 게 어떤 게 있냐 보면 뭐 웨이 프로틴, 유청단백 이게 들어가 있고요. 그럼 카제인, 비씨에이에이 이런 성분들을 다들 구매해서 드세요. Branched Chain Amino Acid라고 해서 어, 발린, 이소류신, 류신 이 세 가지가 이 비씨에이에이에 들어가요. 비씨에이에이 역시 여드름을 나쁘게 만듭니다. 근데 이 보충제를 먹는 방법을 잘 보면 이런 텀블러에 우유를 붓고요. 그 다음에 웨이 프로틴을 몇 스쿱을 넣은 다음에 비씨에이에이를 타가지고 섞어서 마십니다. 자, 지금 우리가 이야기했던 요인들이 다 들어가 있죠. 그래서 보충제를 드신 지 얼마 안 되는 분들이 갑작스럽게 여드름이 났어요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바로 이 이유 때문입니다. 얼굴만 생기는 게 아니고 몸에도 여드름이 꽤 많이 올라오죠. 바로 이 세 가지의 조합 때문입니다. 그래서 운동하시면서 여드름이 몸에 너무 많이 난다 하면 본인이 지금 먹고 있는 보충제, 먹는 방법 이런 것들을 너무 많이 먹지 않는지, 그리고 양을 좀 줄여야 될 필요도 있습니다.
그 다음 중요한 게 당지수가 높은 음식들이에요. 당이 들어오면 우리 몸에서는 이 당을 빠르게 우리 몸 안으로 흡수를 시켜야 되잖아요. 흡수를 빨리 하게끔 해주는 게 바로 인슐린이에요. 인슐린이 갑작스럽게 확 올라가는 것, 이게 당지수가 높은 음식이거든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단당류예요. 우리가 같은 탄수화물이지만 사탕은 단당류, 그래서 빠르게 혈당을 올리고요. 밥, 쌀 이런 것들은 어때요? 천천히 인슐린이 올라가요. 당지수가 천천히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당지수가 낮습니다. 당지수가 높다는 거는 인슐린 분비가 높다는 거고 IGF-1 수치 역시 높다는 거예요. 아까 제가 초기에 IGF-원은 어디에 연관된다고? 바로 피지선의 분비를 증가시키고 피부에 있는 각질세포를 빠르게 분화시켜서 모공을 막는 역할을 한다고 했죠. 그래서 이런 당지수가 높은 음식을 먹게 되면 실제로 여드름이 나빠질 수 있는 겁니다. 보통 이 당지수가 칠십 이상이 되면 되게 높은 거고요. 오십오 이하면 낮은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당지수가 높은 음식은 IGF-원이 높아지고 IGF-원이 높아지면 피지 분비나 여드름이 생길 수 있는 빈도가 높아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재밌는 게 초콜릿입니다. 초콜릿을 먹으면 여드름이 나빠진다는 이야기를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그 전까지만 해도 여드름에 그런 초콜릿이 미치는 영향에 대한 이야기가 없었거든요. 근데 여드름이 많이 생긴대. 어, 그러니까 연구해 볼 만한 가치가 있잖아요. 같은 당지수, 초콜릿과 비슷한 당지수를 가지고 있는 젤리빈, 이 두 가지를 딱 먹었거든요. 그랬더니 여드름이 초콜릿을 먹은 사람한테 훨씬 높게 나타나더라는 겁니다. 신기하죠? 그러니까 이게 당지수만의 문제가 아니라 초콜릿이 실제로 또 여드름을 나쁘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인자로 밝혀진 겁니다. 우리 영양제 많이 먹잖아요. 근데 영양제 중에서도 어, 여드름을 나쁘게 만드는 성분이 있습니다. 바로 비타민 비십이입니다. 최근 유씨엘에서 연구가 있었는데요. 비타민 비십이를 과잉 섭취하는 경우에 피부 표면에 있는 여드름균, 피아크네라고 하는 여드름균이 있거든요. 이 균의 상태를 좀 바뀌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드름의 발생 빈도가 증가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실 비타민 비십이는 우리 적혈구 생성에서 되게 중요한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빈혈 예방 목적으로 상당히 많이들 드세요. 운동선수들이 운동을 하고 난 뒤에 피로회복을 위해서 또 많이 먹는 것 중에 하나가 비타민 B거든요. 그러니까 운동하시는 분들 자체가 좀 여드름이 많이 생기는 게 바로 그런 이유 때문이기도 합니다. 많은 게 좋은 게 아니에요. 비타민 B 같은 경우도 적당히 먹는 건 괜찮을지 몰라도 내가 이걸 좀 더 많이 먹으면 몸이 더 좋아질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과잉 섭취하게 되면 여드름 생길 수 있으니까 이 부분 주의가 필요합니다. 과거에는 음식이 여드름을 나쁘게 만들어준다 라고 하는 이야기는 근거 없는 이야기였지만 지금은 다양한 연구를 통해서 여드름을 나쁘게 만들어주는 음식에 대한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여드름을 치료하기 위해서 이 식생활 습관을 바꾸지 않은 상태에서 여드름을 치료하는 것은 의미가 없을 수도 있다. 즉, 이런 것까지 하나하나 여러분들이 신경을 써줘야지만이 여드름 치료할 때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Again, you make it feel like summer again. Again, you make it feel like summer. Oh yeah.